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설마 보물 한 마리 안 뜨겠냐? 그지? 핫! 어? 핫! 어? 제발요! 탑승 있어? 아, 근데 수호 줄 것 같냐? 흔들려서 올라가라, 제발. 흔들려. 됐다. 가자. 그 부그몬. 갑니다! 떨려, 떨려. 수호가 뜨든 탑승이 뜨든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주십시오. 갑니다요. 확정인데 보스를 왜 넣나? 3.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띠! 아, 이거 흔들리는 거다. 아, 후달린다. 이거 야, 수호가? 탑승일까? 전갈. 중복 컷이긴 해. 한 바퀴만 돌려볼게요. 간다. 목수갈묘 청해기린. 목수갈묘 청해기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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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운빨 존만 게임 4마리 넣고 돌렸는데 뜬다면 금전이 부족해? 돌아가. 급발진을 게임이 말려주잖아. 보변 뜰 수도 있어. 어, 그러네. 꼭 전설만 노릴 필요는 없네. 전설을 노리기보다는 약간 보변 나오면 thank you라는 느낌으로 4마리 넣고 돌려서 보변이 뜨면은 이제 그치, 있지, 초어. 오케이, 보변 먹었으니까 전변 도전 가자. 다시 틀어. <clears throat> 갑니다. 떴네. 미안하다 형들. 전변 한 마리 추가합니다. 미안해요 형들. 먼저 먹습니다. 늑대, 늑대, 강갈. 뭐든 좋잖아. 혹은 확정 전변. 세 마리 다 돌아가라. 슛! 개 같은 게임. 개새. 아, 네 마리는 좀 그치? 한 바퀴. 여기서 보물 뜨고. 그렇지. 있긴 해. 오, 오케이. 보탑. 자, 그 다음에 5마리 돌려서 보탑 먹고. 이러면 욕을 먹고.
아, 이건 희귀수호다. 까비. 아쉽고. 고슛! 전수다! 전수! 아, 이거 중복일걸? 근데? 중복 아니? 아, 중복. 자, 원스토어 결제 좀 하고 올게요. 야, 오랜만에 전수 먹는다. 오랜만에 전수. 에헤이, 형들. 에헤이, 진정하십시오. 예? 오랜만에 전수 먹잖아요. 선자묘인 나와라. 내가 원하는 건 선자묘인. 고정하시옵소서. 방중해달라고? <laughs> 결제 좀 하고 올게요. 띵띵띵띵 띵띵띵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띠리딩. 뭐가 꽂히든 다 올라가요. 뭐 해태 나와도 되고 이 시리즈 나와도 그냥 받을 거야. 비어있으면. 뭐 선자묘인 좋지. 선자묘인 나오면은 피해 저항에다가 경익 12, 녹비디룡 나오면 피저 75, 얘 나오면은 90, 걔 나와도 뭐 치확 올라가고 대충 비어있는 거 나오면 그냥 받을게요. 근데 수달 받아봤자 빈 게 많아서 수달로 뭐 올라가는 거 많지 않을걸요? 수달, 선자묘인, 고, 슛! 오케이. 올 노중보 해태 좋다. 해태다. 해태. 오케이. 피저 50. 그냥 받을게요, 형들. 받겠습니다. 해태. 그냥 피저 50 땡기겠습니다. 50이면 맛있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받겠습니다. 내 등에 탈래? 팡전사 해태 획득. 또 급발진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은 형들이 엄청 불편하겠네. 그러면 옷장 서비스. 자, 옷장 서비스. 솔직히 이거 하나도 안 나올 거예요. 예? 하나도 안 나와. 미안. 와, 시작부터 지랄이네. 죄송합니다. 내려볼게요. 얼굴이겠지 이거는? 오! 4개. 미안. 소환석 2100개 좀 넘게 모아왔어요. 이것도 모아왔습니다. 죽는 줄 알았어요. 네, 죽는 줄 알았고, 우리의 목표는 우선 시즌은 졸업하고, 시즌은 졸업해야죠. 지금 효도는 245인데 요번엔 새로 나온 보물까지는 졸업하겠다라는 마인드야. 이게 신규 히탑 좋은데? 뭐야, 연타. 야, 여기 하나 먹겠는데 야, 신규 보탑 뭐야? 제가 신규 환수 나오면 가장 채우기 힘들다라는 게 저는 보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수호랑 변신 한 번씩 돌리잖아. 빌드업을 짜보자. 아우, 시작이 좋아. 보물.
이건 먹었겠지? 뽀찌로 희귀 변신까지. 희귀 변신 채웠다. 보탑의 희귀 변신. 좋았어요. 자, 장난치지 마. 진짜 짜증나. 자리가 아닌가? 우선 4-4 한 번만 더 털어볼게. 야, 이거 좀 오바야. 이거 이제 최상급 세리 500개 깠는데 보물 2개 처먹었어요. 이거 하나 먹은 거야, 형들? 500개, 400개 까서? 아, 리모컨 좀 켜주세요. 자, 희귀 변신. 많이 나오면 좋아. 이 중에 하나만 나와도 진짜 대성공이라고 봐요. 하나라도 건지면 나이스. 보변. 전변도전 오늘 있습니다. 아까비. 하나 더? 이거 먹을만한데? 아, 희귀 변신. 까비. 슈? 있긴 해. 개. 자, 모아놓은 보물도 있긴 한데 점수가 이제 720점. 탑승은 싹 다 받을게요. 탑승 졸업, 변신 졸업, 희귀 수호는 됐어. 수호 한 바퀴씩 돌리면 돼. 두 바퀴 돌리면 된다. 그죠? 240점. 자, 확정까지. 어? 근데 얘네 흔들리는 애들이야. 아, 근데 해마는 좀 변수인데. 얘 있었으니까 여기서 주겠지? 제발요. 그래, 형들. 어차피 전설은요, 뭐 누가 뽑기로 뽑으니까 이거 다 그냥 그걸로 뽑는 거. 전탑 하나. 감사합니다. 자연방 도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전탑 하나. 확정 전에 챙긴 거 나 너무 감사해. 자, 이제 확정이 뭐가 뜨느냐. 확정이 뭐가 뜨느냐. 그 부금 틉니다 이제. 자, 확정 전설에서 수호가 뜰 건지 전탑은 언젠간 나온다 이런 마인드야. 시간이 지나 언젠간 나온다. 자, 눌렀고요. 전수 보인다. 그냥 전설 수호입니다. 갑니다. 3, 2, 1. 제발. 가자. 선자묘인! 와, 씨바. 나이스다. 아, 최고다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전설 수호 중에 best of best인 것 같아요. 피저 70에 경액 12. 여기서 끝난 게 아니지. 요번에 신규 효도에 선자묘인이 걸려있어. 와, 씨, 이 정도면은 한 달 동안 버틴 보람이 있다. 한 마리 추가하면서 술 먹방 확정 지을 건지, 보수가 나와서 한번 돌려볼 건지. 제발. 첫 번째. 3, 2.
아, 보변. 괜찮아. 괜찮아. 두 번째. 하나, 둘, 셋, 얍! 또 보변? 전변도전 두 번 하라는 소리인가? 전설 하나만 주라. 갈게요. 3, 1, 제발. 아씨, 뭐 3보변이요? <laughs> 방금 저거 도감이었을걸? 전탑? 아니, 마지막이네? 마지막인데요? 고... 슛? 곰탱이 나오면 흔들릴 가능성이다. 오늘 왜냐면 곰탱이들이 많이 나왔는데 안 흔들리겠네. 야, 잠깐만. 나 이거 꿈에서 봤어. 데자뷰. 돌려서 돌려서 갈묘 청해길이. 어차피 저 있는 거예요. 어차피 도감이. 수호를 못 채웠네. 한 바퀴 해요, 여러분들. 갑니다. 아, 근데 기대하지 말자. 뜨겠냐, 전변이? 어? 오늘 많이 먹었어. 아, 그치. 힘들지. 힘들지. 전변 못 먹지. 자, 이제 전탑 돌려봅시다. 한 바퀴씩만 돌릴게요. 요번에 신규 탑승 황표 나오면 이속 2 올라가고, 청이기린이랑 목수갈묘 나오면은 효도도 효도인데 능력치 떡상. 한 번만 돌리고 안 나오면 중복이면 그냥 쿨하게 받는 걸로. 근데 신규 환수 나왔을 때 돌리잖아요. 전 신규가 나오던지 신규가 나올 확률이 좀 높은 것 같아. 자, 황표 좋다. 아씨, 도마뱀으로 가네. 까비. 아, 까비. 자, 정갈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얍! 오케이. 아, 전탑 두 개 나오긴 했는데 좀 이건 좀 아쉽네. 안 바뀌다는 아닌 것 같아, 탑승에. 언젠간 나와. 우선 신규 뽑아서 올라가는 건 없고, 선자묘인으로 피해저항 70에 경액 12. 너무 맛있죠? 탑승 졸업해서 피저항 15, 변신에선 피해저항 35. 그래서 4줄 올랐나? 249? 249줄. 아, 근데 수호 이거는 좀 아쉽네. 예, 수호 이거는 좀 아쉽네. 그죠? 그리고 또 이제 비전이 생겼죠, 여러분들. 바로 깔까, 형들? 1회 패키지? 바로 까요? 또 여기는 또 북극점 가 있다 또. 거기는 이제 글렀지. 무슨 언제적 북극점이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인 스택 청산해야지. 너의 본 모습을 보여줄 때야. 응, 히탑. <laughs> 내려가냐? 야, 이것도 희귀 탑승인데? 근데 요즘에 근데 수호가 안 나오잖아요? 수호? 얘기하면 수호를 딱 주나?
<clears throat> 어디지? 흔들려서 이기라고? 거기에다가 뽑기가 망한 날은 합성이 잘 됐어. 오케이, 보탑. 아, 보탑으로 가네. 까비. 흐름이 바뀌었어. 흐름이 바뀌었어. 합성 뭐라도 먹겠지? 야, 이것도 어디야 그러면? 에? 흔들려서 이기라고? <clears throat> 무과금이요? 아니야. 합성해서 뜰 거야. 아니야, 뜰 거야. 뽑기 망하는 날 합성 잘 됩니다. 12바퀴. 3개는 나와야지 뽑기 말아먹은 거 좀 복구가 되지 않을까? 망했고, 망했고. 하나? 우선 하나? 두 개? 이러면 괜찮아. 아, 희귀변신이네. 아니면 여기서 오케이, 보탑 2개. 연이면 여기에서 신규수가 그냥 꽂히는 거지. 아, 이거 희귀수. 야, 아니야, 아니죠. 하나만 흔들려 주시면 안 되나요? 아, 보물. 보물. 수호 2개. 이러면 나이스. 이러면 복구 됐지. 어느 정도 복구 됐죠. 보수 2개 건졌는데 합성해서. 돌리고 판단하자. 두 바퀴 합성되니까 여기에서 뭐 보변이 떠서 전변 도전이 될 수도 있고, 뭐 전설이 뜨면 그게 최상의 시나리오고. 갈게요. 갑니다. 3, 2, 1. 제발. 우선 보수 하나 추가. 아, 보수네. <clears throat> 내가 원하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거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 건짐. 우선 보탑이거든? 아, 근데 변신 있으면 어지간하면 안 흔들리지. 야, 이거 무과금의 냄새가 강하게 나네. 70만 4천원 날라갔나요? 그냥 여기서 보변 아니면 전설 꽂혔으면 좋겠다. 아니면 수호 한 번 더 주든가. 돌려보게. 완전 쉰 무과금 났는데요? 점수도 얼마 못 쌓았어. 뭐 아무거나. 근데 4마리니까 6%잖아. 뭐 안 떠. 그냥 보수나 보변. 둘, 셋, 딱. 아니야, 백호 나오면 흔들. 아, 햄지네. 햄지는 또 안 흔들리지, 얘는 또. 까비. 아, 오늘 뭔가 아쉬워서 그래. 야, 이거 해서 뭐 올린 게 없잖아. 요거 까고 생각하자. 뭐라도 나오면 나이스 아니야? 60개? 5번? 수호나 변신. 야, 제발. 어! 어? 아, 이거 어디 가요? 씨발, 어디 가요? 아저씨, 어디 가요? 여기서 안 뜨면 와, 씨. 내려가냐? 어? 그만하라 했는데요? 근데 그만하라는데? 뭐라도 하나 건지자. 야, 보변이어도 괜찮아. 보변 보수 전설. 혹시 모르니까 빨래 넣을 준비해. 전탑 한 마리 나와도 쉬비득이야. 1일 패키지에서. 강하게 누르고. 이미 결과는 나왔어. 과연. 3, 2, 1. 가자. 아니야, 100호 나오면 흔들린다. 딱 얘기해서 100호 나오면 흔들리는데 햄지가 나와서 흔들리면 내려가서! 아. 이거 무과금 나면은 자러 갈게요.
명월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무과금 나면 자러 감.
형 고마워. 보탐 12마리 보수 4마리 보변 5마리 먹었어. 신규도 주더라. 히읗.
닥쳐 이 새끼야! 자, 우선 이거부터 간다. 수호 꽂히면 나이스. 근데 희귀 탑승일 거야. 큰 기대하지 마. 여기서는. 어차피 희귀 탑승이다.
신나누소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오늘 편안한 밤 보내겠다. 다들 꿀잠과 편안한 밤 되세요. 한 사람 빼.
신규 환수는 졸업. 자, 아직 안 끝났어. 야, 여기에서 변신 하나 건지고. 괜찮아? 흔들려서 까비. 야, 진짜 무슨 꾸역꾸역 뭘 한다, 그지? 전설은 확정으로 뽑는 거야. 어? 큰 기대는 하지 말자. 보변이나 전설. 보변이나 전설. 마지막. 3, 2, 1. 빨래 넣을 준비할게. 떴어. 오케이. 야, 요즘에 합성 잘 돼. 아, 망해라는 뭐 어차피 중복 뜨면. 근데 중복 이거 뜨잖아? 4합성 남았어. 갑니다. 뭐 황표도 좋고 목수갈묘 나이스하고 청해기린 나이스합니다. 3, 2, 1. 가자. 이 새끼가 허했어야 되는데. 4합성. 4합성. 16%인가? 수호가 16%인가? 변신이 5%? 빈 거 아무나 꽂혀라 제발. 변경은 생각보다 좋다. 아니, 아주 좋아. 갈게요. 3, 2, 1. 가자. 아니지. 야, 흔들릴 수도 있어. 흔들려서. <laughs> 씨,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황표, 목수갈묘, 청해기린. 에이씨발.
아니, 한 번 더는 솔직히 전탑에 한 번 더는 좀 아깝지 않아? 불포만 졸라 빨렸네. 아, 이건 좀 오버 아니냐? 야, 이러면 오늘 5만 불포 쓰는 것 같은데, 5만? 안 뜨면 갈게. 안 뜨면 갈게요. 목수갈묘, 청해기린, 황표. 3, 2, 1. 흑철마다! 나이스. 제발. 도감. 근데 이거 물효도임. <laughs> 근데 이거 물효도야, 씨발. 나는 왜 스탯을 못 챙기냐고, 씨발. 아! 치명피해 저항 90, 대방 1100, 파괴력 9500.
진중 때리자님 애드벌룬 5개.
이거 어디다 쓰냐? 253줄. 야, 바람연 유저 중에 250줄 이상 중에 내 캐릭이 제일 약할걸? 250줄 이상 중에 내가 제일 약할 거야. 좋게 말하면 비전이 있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은 물효도네?